안녕하세요. 서동원 목사님의 말씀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시간, 주일 말씀 팟캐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서동원 담임 목사님의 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이 앞서가시며 일하시는 성부 하나님의 세밀한 사역은 쓰리였죠.
네, 맞습니다.
아, 저는 오늘 출애굽기 십사 장이랑 또 신명기 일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하셨는데 정말 큰 은혜를 받았어요.
네, 저도 그랬습니다. 오늘 설교는 음, 크게 세 가지 핵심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가지 핵심이요?
네. 첫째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둘째는 우리의 원수나 어려운 상황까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 마지막으로 우리의 그 연약한 반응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와, 정말 오늘 말씀에 정수가 다 들어있네요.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네, 좋아요.
오늘 말씀의 첫 번째 핵심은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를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길로 인도하신다는 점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갑자기 돌아서 바닷가에 진을 치라 이렇게 명령하시잖아요.
맞아요. 아니, 앞으로 쭉 가야 되는데 갑자기 뒤로 돌아서 그것도 하필 바닷가로 가라고 하시니.
그렇죠. 그야말로 막다른 길이잖아요.
정말 그렇죠. 자유를 향해서 이제 막 떠났는데 눈앞에는 홍해 바다가 펼쳐져 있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아니 이런 막다른 길로 가라고 하시니 와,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제 삶에도 가끔 아니 왜 하필 이 길이지? 싶은 그런 순간들이 막 떠오르더라고요.
설교에서는 바로 이 상황을 하나님의 구원 무대라고 표현했습니다.
아, 구원의 무대요?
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이시기 때문이죠.
아, 목사님께서 들어주신 그 내비게이션의 우회 경로, 그게 정말 마음에 와닿았어요.
하, 그 비유요?
네, 눈앞에 길이 뻥 뚫려 있는데 굳이 막히는 길로 돌아가라고 하면 의심이 들잖아요. 이거 고장났나 하고요.
그렇죠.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길에 큰 사고가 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눈에는 돌아가는 길 같아도 하나님 눈에는 그게 가장 빠르고 안전한 길이라는 말씀이 아, 정말 큰 위로가 됐어요.
맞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뭐랄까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처럼 정말 다르니까요. 지금 우리가 걷는 이 길이 이해되지 않더라도 아, 이 길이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는 의의 길이구나 하고 신뢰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그럼 두 번째 핵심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나 어려운 상황까지도 당신의 선한 계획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점입니다. 이스라엘을 놓아줬던 바로왕의 마음이 갑자기 돌변해서 추격해오지 않습니까?
네. 아니, 마음이 변한 것도 모자라서 최고의 병거 육백 대를 이끌고 쫓아왔다고 하니 와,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정말 공포 그 자체였을 것 같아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하지만 오늘 설교는 바로 그 배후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이 있었다고 강조합니다.
그 배후예요?
네, 출애굽기 십사 장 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아,
즉, 바로의 그 완악함마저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거죠. 로마서 구 장 십칠 절 말씀처럼요.
와, 그렇군요. 아, 그러고 보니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실패한 면접 이야기도 기억나요?
아, 네네. 그 청년 이야기요.
네, 꿈에 그리던 대기업에 떨어져서 엄청 좌절했는데 결국 작은 회사에 들어가서 인생의 멘토를 만나고 더 크게 성장하게 된 이야기요.
맞아요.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대기업이 일 년 뒤에 구조조정을 겪었다고 하죠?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이게 완전한 실패처럼 보이는 일이 사실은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요셉이 고백했던 것처럼요. 형들은 악을 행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아, 맞아요. 그 말씀.
그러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나 꽉 막힌 상황조차도 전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네, 그 믿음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핵심은 뭐였죠?
마지막 세 번째 핵심은 위기 앞에서 드러나는 우리의 그 연약한 반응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세밀하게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반응했죠?
아, 심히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다가 금세 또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이러면서 원망하는 장면에서는 아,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쵸. 극한의 두려움이 찾아오니까 그 모든 기적은 다 잊어버리고 원망이 먼저 튀어나오는 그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 참 닮아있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맞습니다. 사람은 보통 위기가 오면 과거를 미화하고 현재를 원망하죠. 하지만 설교는 바로 그 지점에서 숨어있는 하나님의 사역 네 가지를 짚어주었습니다.
아, 맞아요. 이 부분이 오늘 말씀의 백미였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첫째가 두려움을 허용하셔서 우리의 진짜 마음 상태를 보게 하신다는 거.
네.
그리고 둘째는 부르짖게 하셔서 결국 기도의 자리로 이끄신다는 거였죠.
맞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는 말씀을 주셔서 믿음의 기준을 다시 세워주셨다는 것.
아,
그리고 넷째, 그 아수라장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는 지도자 모세를 믿음의 모델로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와, 정말 겉보기에는 백성들의 믿음이 완전히 무너지는 최악의 상황 같았는데 사실은 그 중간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다시 세우시는 영적 수술의 시간이었다는 해석.
그 해석이 정말 놀라웠어요.
네, 그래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따라 더 깊이 다가오네요.
오늘 우리는 서동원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해할 수 없는 길로 인도하시고 또 원수까지도 사용하시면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끝까지 우리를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그 세밀한 사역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네, 정말 우리 눈에 보이는 상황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그 너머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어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주간 삶 속에서 묵상하고 또 적용해볼 질문 몇 가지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첫째, 지금 내 삶에서 내비게이션의 우회 경로처럼 이해되진 않지만 순종하면 따라가야 할 하나님의 인도는 무엇인가요? 둘째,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나 실패처럼 보이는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선한 계획은 무엇일지 한번 기대하며 기도해 봅시다.
어, 정말 중요한 질문들이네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올 때 원망의 말을 쏟아내는 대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 싸우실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결단해 봅시다.
네, 이 질문들을 마음에 품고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서동원 담임 목사님의 주일 말씀 팟캐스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귀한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